야, 아까 여기서 말소리 들렸어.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세 시 십칠 분 저 또 왔다. 저게 사람이라고?
근데 왜 얼굴이 없어?
여기 언제부터 소리 났어? 문이 혼자 열리고 안에서 귀신이에요?
말하지 마.
귀신 아니야. 훨씬 더 오락된 거야. 악귀는 길 죽어서 만드는 게 아니다.
그럼 왜예요? 태어나기도 전에 여기 있었다.
지금 별 안에 매 있어요?
일 새로 이사 온 집에서 시작되었다. 이사 첫날 벽장문이 계속 절반만 열려 있었다. 문을 닫아도 돌아보면 또 반쯤 열린 상태. 근데 문틈 사이로 사람 손이 아니라 무언가 길고 이질적인 손가락이 빠져나와 있었다. 이 새벽 삼 시 십칠 분에만 울리는 벨. 초인종이 매일 같은 시간에 울렸다. 근데 씨씨티비엔 아무도 없다. 그런데 초인종 아래 그림자만 찍혀 있었다. 사람 그림자가 아닌 네 발로 기는 형태. 산무당이 말하길. 결국 무당을 불렀다. 무당은 집에 들어오자마자 토하듯 숨을 몰아쉬었다. 이게 귀신이냐고요?
아니, 이 집엔 사람은 단 한 번도 들어온 적이 없어. 내가 지난주 본 것도 사람으로 보였던 게 아니야.
나는 말문이 막혀 물었다. 그럼 그건 뭐예요? 무당은 벽장을 가리키며 말했다.
악귀다. 죽어서 된 존재가 아니라 사람이 태어나기 전에 이미 여기 있던 것. 빈집보다 더 오래된 것.
사 그리고 그 밤. 벽장에서 딱딱딱. 속에서 뼈를 두드리는 듯한 소리가 났다. 초인종이 울렸다. 삼 시 십칠 분. 나는 모르게 문을 향해 걸어갔다. 문구멍 너머 사람 얼굴이 보였다. 근데 웃고 있었다. 입만. 눈은 없었다. 무당이 말했던 경고가 머릿속에서 울렸다.
악귀는 사람의 얼굴을 나중에 배운다. 누구를 따라할지 정하는 거야.
그리고 문구멍 속 얼굴이 말했다.
오늘은 내 얼굴로 할까?
카메라가 떨어지고 영상은 여기서 끊긴다.